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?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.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시원한 곰탱이 열냉각시트, 우리 아이 열 걱정 덜어주는 착한 가격. 63% 할인된 3,700원에 만나보세요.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어린이 영유아용 해열 패치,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부드러운 파스텔 톤의 플레이베베 층간소음 방지 매트로 우리 아이만의 안전한 놀이 공간을 만들어주세요. 19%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하고 포근한 매트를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미루 빅행거 캡형 더블로 아이옷 정리. 이제 걱정 끝. 넉넉한 수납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아이 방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. 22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아이 피부를 위한 안심 선케어. 바나나보트 키즈 선크림 2개와 함께 SPF 100의 강력한 자외선 차단 효과를 경험하세요. 야외 활동 시에도 눈 시림 걱정 없이 소중한 우리 아이 피부를 건강하게 지켜주세요. 1위입니다. 아이팜 마이픽 모듈형 정리함으로 아이방을 더욱 밝고 넓게 꾸며보세요. 38% 할인된 가격으로 99,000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아이 옷과 장난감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아이 스스로 정리하는 습관.